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경매 안 알아보실 수가 없을 거예요. 국내 플래그십 세단의 끝판왕 G 구십 RS four, 목포에 계신 구독자님께 보내드리는 G 구십 출고 영상입니다. 신차가 일억 사천이 넘는 제네시스 G 구십 RS four 칠천만 원대에 낙찰받았습니다. 엔카 시세가 구천오백만 원대 이상인데 어떻게 천팔백만 원 이상 저렴했을까요? 이건 절대 매매 시장에서 얻을 수 없는 오직 경매장에서만 가능한 기회입니다. 차량 스펙부터 보시죠. 이십삼 년식 삼 점 오 터보 하이브리드 AWD, 주행거리는 오만 오천 킬로미터, 신차가는 일억 사천삼백칠만 원, 현재 엔카 시세는 구천오백만 원대인데 칠천육백팔십사만 원에 낙찰받았습니다. 무려 천팔백만 원 가까이 저렴하게 가져온 겁니다. 왜 이렇게 저렴했을까요? 첫 번째는 단순 교환 이력, 외판 부품 교환이 있다는 이유만으로 고가 차량 구매자들은 주저합니다. 하지만 사고가 아닌 단순 교환은 안전과 성능에 전혀 영향이 없죠. 두 번째는 컬러입니다. 이번 차량의 색상은 태즈먼 블루, 블랙이나 화이트가 중고시장에서는 압도적으로 인기가 많습니다. 반면 블루 계열은 선호도가 낮아 상대적으로 저렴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보면 태즈먼 블루는 굉장히 매력적인 컬러예요. 빛에 따라 짙은 남색과 고급스러운 청록색 톤이 교차하면서 단순히 흔한 블랙이나 화이트와는 다른 존재감을 보여줍니다. 진한 보석 같은 고급스러움이 살아나는 색이죠. 즉 시장 선호도 덕분에 가격은 저렴했지만 실물에서는 오히려 더 럭셔리하게 보이는 색상이 바로 태즈먼 블루입니다. 세 번째는 무사고 선호 경향. 이 가격대 고객들은 완전 무사고를 고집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단순 교환과 사고는 완전히 다른 개념이에요. 또 하나의 강점은 연비입니다. 이 차는 하이브리드 모델이라 공인 복합 연비가 구 킬로미터 수준입니다. 같은 삼 점 오 가솔린 터보 모델이 칠 킬로미터 정도 나오니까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이상 연비가 개선된 거죠. 대형 세단 특유의 정숙성과 편안함은 그대로 누리면서 하이브리드의 효율까지 챙길 수 있는 게 바로 G 구십 알에스포입니다. 이제 실내 옵션 짚어볼게요. 먼저 퍼스트 클래스 브이아이피 사 인승 시트는 뒷좌석 독립 시트에 통풍 열선 마사지 기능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말 그대로 항공기 일 등석이 차 안에 들어온 느낌이에요. 프레스티지 컬렉션은 최고급 가죽과 메탈 G 매트릭스 내장재로 마감되어 있고, 뱅앤올룹슨 사운드 패키지는 이십삼 채널 프리미엄 오디오로 차 안을 공연장처럼 바꿔줍니다. 여기에 빌트인 캠 패키지, 이십일 인치 다이아몬드 커팅휠, 미쉐린 타이어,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빠짐없이 들어간 풀옵션 차량입니다. 벤츠 S클래스 못지않은 정숙성과 주행 안정성, 그리고 옵션 구성은 독일차 일억 후반대 세단과 비교해도 손색이 없다는 반응이 많습니다. 물론 단점도 있죠. 국산차 특성상 초반 감가율이 크단 건데 바로 이게 경매장에서 득템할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겁니다. 정리해보면 신차가 일억 사천만 원이 넘는 G 구십 알에스포를 칠천만 원대에 낙찰받게 된 이번 사례는 엔카 시세보다 천팔백만 원 이상 저렴한 득템이었습니다. 단순 교환 이력과 태즈먼 블루 컬러라는 이유로 경매장에서는 저평가받았지만 실물이 오히려 더 럭셔리하게 빛나는 차량이죠. 이런 기회는 절대 매매시장에서 만날 수 없습니다. 드림카 경매이기 때문에 가능한 사례였습니다. 지금 바로 드림카 경매 밴드 가입하시고 다음 득템의 주인공이 돼보세요.